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3절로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2장 13절로 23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지경 안에 있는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 때를 기준하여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죽었느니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니라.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러라. 아멘. <clears throat> 마태는 예수님의 이 탄생과 또 오늘 읽은 그 애굽으로의 그 피난을 구약의 성취의 관점에서 풀어내고 있습니다. 똑같은 사건이 있는데 그것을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역사적인 해석은 좀 달라질 수 있죠. 근데 마태가 유대인을 대상으로 이 복음서를 기록할 때는 구약의 유대인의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성취됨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과 또 예수님의 애굽으로의 피난과 또 다시 돌아옴 속에서 일어나는 그 사건들은 이미 구약에서 예언되었던 그 말씀의 성취임을 구약의 말씀을 분명히 다시 인용하면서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 그 예수님께서 그리스도 되심이 그렇게 잘 증거되어지고 있고 성취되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우리를 인간을 향한 사랑의 이야기가 아름답게 펼쳐지죠. 예수님의 고난받으심을 통하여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 또 우리의 삶 속에 들어오셔서 헌신하시고 섬겨주심을 통하여 하나님의 아름다운 구원의 사랑의 이야기를 우리는 복음서를 통해서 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지금 앞에 오늘 2장까지 1장, 2장 특별히 거기에서는요, 예수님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예수님은 갓난 아기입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은 요셉과 마리아예요. 요셉과 마리아는 예수님의 어머니입니다. 또 아버지이죠. 두 부부는, 이 두 사람은요, 사실 그 이전에 약혼한 관계가 있었지만 실질적인 이 두 사람의 관계, 그 다음에 그 가정의 이야기는요, 성령 하나님께서 마리아에게 예수의 생명을 잉태케 하셨을 때부터 사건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관점을 좀 바꿔서요, 요셉과 마리아의 예수님을 품은 이야기를 통해서 그의 삶을 한번 쭉 보죠. 마리아가 예수를 잉태하게 되었습니다. 그 전에는 요셉과 그렇게 정혼한 사이였고 결혼할 사이로 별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를 잉태하게 됐다라는 것은요, 요셉과 마리아가 지난날처럼 편하게 만날 수 없는 어떤 사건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요셉은 올바른 생각과 의로운 생각 속에서 할 수 있는 것은 파혼이었습니다. 처음부터 둘이 결혼을 하려고 하는데 마리아가 예수를 잉태케 되었다라는 그 생명을 품었다라는 그 사건은요, 둘의 이 부부관계를 맺게 하는 결혼관계에서 위기가 찾아온 거예요. 평안하게 둘이 만날 수 없는 사건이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파혼하려고 하였고, 그 다음에 이 모든 것들이 그동안에 약속했었던 모든 것들이 끊어지려고 할 때 성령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하심을 통해서 둘이 결혼을 하게 됩니다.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았죠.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는 이야기였기 때문에 저들은 침묵하였습니다. 그런데 결혼하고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을 때 사건이 생겼죠. 그가 유대 땅에 이제 호적을 하러 베들레헴으로 가고 있을 그때 아이가 태어난 것입니다. 또 그 아이를 통해서 또 어렵게 아이를 또 노상에서 낳게 되었고, 그때 헤롯을 통하여서 위기의 순간이 왔습니다. 죽임을 당할 것을 두려워하여서 바로 도망을 하게 됩니다. 애굽으로 피신을 하게 돼요. 그래서 자기의 고향을 땅을 떠나서 애굽으로 가서 나그네로 산다라는 것은 너무 어려운 삶이었을 것입니다. 신앙도 맞지 아니하고 경제적인 것도 어렵고요. 다 누구 때문에 일어나고 있는 사건이냐면 예수를 품은 것 때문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것도 자기가 의도하지 아니했던 그 바의 품음이었고 태어남이었고, 그것 때문에 그 예수로 인하여 죽임을 당할 위협 때문에 애굽으로 도망하였고, 그 삶 자체는 너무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굉장히 어렵고 소외된 삶을 살았습니다. 다시 고향 땅으로 돌아오고 싶었지만 여전히 그 헤롯 왕의 두려움 때문에 두려워하다가 헤롯 왕이 죽고 그 아들이 되었을 때, 그래도 그 아들도 두려워하여서 무서워할 때 하나님께서는 현몽하여서 꿈에 그를, 자기 고향이 어딥니까? 친척이 있고 자기의 삶의 터전은 그는 유대 땅에 있어야 됩니다. 근데 유대 땅을 떠나서 다 같은 민족이지만 그 다른 동네로 간 것입니다. 그것이 나사렛 동네예요. 베냐민 지파 있는 쪽에 있는 나사렛이라는 그 동네로 가서 시골 마을에 가서 조용히 살았습니다. 그는 삶이 어려울 수밖에 없었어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난 거잖아요. 자기에게 주신 기업도 없는 땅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것을 뭐라고 거룩하게 표현할 수 있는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신 하나님의 영광 되신 그리스도가 있어서 이렇게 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없습니다. 예수를 품었다라는 것 때문에 예수를 양육하고 예수를 온전히 거룩한 삶으로 양육하고 품고 자라게 하는 그 일 때문에 마리아와 또 요셉이 선택했던 삶은 삶의 나그네의 삶이었고 가난한 삶이었고 그 어떤 것도 누구한테 뭐라고 말할 수 없는, 그 예수에 관하여서는 침묵할 수밖에 없는 삶이었습니다. 거룩하게 양육하지만 그에 대한 모든 이야기는 침묵할 수 없는 삶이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요셉과 마리아의 그 부부의 삶은 나그네의 삶이었고 또 어려운 삶이었고 가난한 삶이었고 고독한 삶이었습니다. 예수께서 탄생하신 이후에 2장 이후로부터 아버지 요셉 이야기는 나오지 않습니다. 대신 어머니 마리아에 대한 이야기는 나오죠. 근데 어머니 마리아와 요셉과의 친밀한 그 관계는 늘 나오지 않습니다. 늘 멀찍이서 바라보고 예수님의 사역이 부담될까봐 멀찍이서 바라보고 늘 함께하고 위에서 기도하고 늘 동행하였지만 어머니의 삶은 한 걸음 뒤에 물러서 있는 삶이었습니다. 그러다가 그의 삶의 시작도 쉽지 않았지만 마지막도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 속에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그 어머니 심정으로 바로 눈앞에서 아들이 죽는 것을 목격한 자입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요한에게 하였던 그 부탁은 무엇입니까? 나의 어머니를 잘 부탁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인간적으로 그 어머니가 가져야 되는 그 아픔들을 바로 소식을 들은 것도 아니에요. 눈앞에서 그 아픔의 모든 것들을 목도하고 십자가 밑에서 함께 울었던 어머니입니다. 그게 예수의 부모의 삶이었어요. 그 인생을 보면 예수님 때문에 복받은 내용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를 이렇게 보았더니만 처음엔 어렸지만 나중에 그 예수로 인하여 하나님의 삶의 육신적인 축복이 일어난 것도 없습니다. 시작부터 끝까지 예수 생명을 품었다라는 그 이유 때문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이야기는 그 예수 생명을 통해서 펼쳐졌지만 그 아름다운 이야기가 요셉과 마리아의 그 아픈 삶 속에 담겨져서 드러난 거예요. 그리고 그 이야기의 삶은 그렇게 그들은 갔는데 그 둘의 이야기가 다 지나고 난 후에, 삶이 다 지나고 난 후에 오늘 마태를 통해서 기록되어질 때는 저들의 아픈 삶 속에 하나님의 구원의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었다 라는 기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영광의 삶에 하나님의 분명히 실수하지 아니하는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사용하신 그 부부였지만 그 사용하시는 그 삶의 그릇은요, 질그릇의 삶이었고 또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자랑할 수 없는 연약한 삶이었고 또 어느 면으로는 인간적으로는 고독하고 아픈 삶이었습니다. 근데 그 삶을 하나님은 부끄럽지 않게 하나님의 영광의 삶으로 그렇게 쓰임받았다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문득 그 생각을 했습니다. 아, 저들도 하나님께서 은혜로 예수 생명을 잉태케 하셔서 품고 양육하고 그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를 이루어 가시는 일들을 위해서 부모로서 섬겨야 됐고 묵묵히 바쳐줘야 했던 삶이 그러하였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그렇게 예수 생명이 찾아왔거든요. 내가 예수 믿게 된 거예요. 어떻게 믿어진지도 모를 정도로 그 은혜 가운데 내 안에 성령이 잉태케 하신 것 같은 동일한 그 은혜로 성령 하나님께서 그 예수를 주로 고백하게 하고 또 우리들도 동일하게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은혜를 나로 예수를 믿게 한 거예요. 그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또 우리에게 이 새로운 만남의 축복을 결혼을 하게 됐고요. 자녀를 낳게 됐고요. 또 나의 직업을 선택했고요. 그 가운데 여러 믿음을, 여러 만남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문득 저도 저의 삶을 보니까 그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찬양과 감사와 또 그 은혜의 풍성함들을 늘 감사함으로 누렸지만 또 한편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으로 또 내 안에 생명으로 품었다라는 그 신앙과 믿음 때문에 선택했던 나의 그 길들을 한번 보았습니다. 목회의 삶과 또 내게 주셨던 어떤 선교의 삶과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은혜로 이끄셨던 그 또 지역을 이주하고 또 여러 가지 삶의 환경 속에서 일어났던 변화들, 많은 아픔도 있었고 사건도 있었고 또 여러 일들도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에게 또 저에게 주셨던 우리 자녀들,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시고 내가 예수를 주로 고백한 그리스도인이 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삶에 일어났던 사건과 만남과 우리에게 주셨던 직분들, 그래요. 그것을 보니까 육신적으로 예수 믿어서 난 이만큼 복받았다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뭐 그렇게 확 드러날 수 있는 경제적이거나 아니면 어떤 영광스러운 세상 사람들의 가치 기준에 맞는 그런 부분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조금은 불편해 보였고 부족해 보였고 또 어렵고 늘 답답함도 있어 보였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것처럼 느낄 때도 있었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마리아와 이 요셉의 삶을 통하여 지금 우리는 우리의 삶을 다 해석할 수 없지만 지금 일어나고 있는 우리의 사건들이 위협함을 당해서 애굽으로 전혀 상관없는 곳으로 멀리 도망가야만 하는, 목숨을 걸까봐 도망가야 되는 삶과 왜 내가 내 본토 친척을 떠나서 왜 나그네로 저 나사렛이라는 곳에서 그렇게 이러한 어려운 삶의 직업을 살아야 될까? 그렇게 이해할 수 없는 삶을 우리에게 주어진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예수 생명을 품게 하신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를 요셉과 마리아의 삶의 그 질그릇 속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보화를 담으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그 아픔과 연약함과 부족함의 삶의 그릇 속에 동일하게 하나님의 아름다운 구원의 이야기들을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예수 생명을 주셔서 보화로 분명히 담게 하실 것입니다. 지금 그것을 저희는 다 해석할 수 없고 마태처럼 그 관점으로 다 풀어쓸 수는 없지만 그 눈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되돌아본다면 하나님은 결코 우리의 삶 속에서 후회할 일들을 하신 적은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모르시지 않으셨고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셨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완벽한 구원의 섭리를 이루어 가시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는 하나님의 이 아름다운 이야기를 그 생명책에서 기록하신 대로 우리에게 우리의 삶이 어떠하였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지금 마태복음을 통해서 그 부부의 삶을 보는 것처럼 또 읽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분명히 읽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다 무엇 때문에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까? 육신적으로 어려워 보이지만 예수 생명을 품게 하셨기 때문에 주어진 삶이었습니다.
내가 선택한 삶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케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의 은혜 가운데 택하셔서 우리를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셨던 새 생명의 또 하나님의 양자의 영으로 자녀되게 하셨던 은혜 가운데 우리를 살게 하신 은혜의 삶입니다. 그 삶 속에 일어나는 우리의 삶의 여정들을 저와 여러분 지금도 겪고 있고 우리 뒤를 돌아보면 우리의 삶의 여정도 그러하였습니다. 그때 그러한 사건이 있었고 그러한 만남이 있었고 그러한 은혜도 있었습니다. 지나고 나면 아픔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태초부터 계획하신 우리를 향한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이루는 성경을 응하려 하심이라는 그 말씀과 같은 동일한 사건들이 분명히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어졌음을 바라보며 우리의 삶을 마태의 관점으로 재해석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혹시 잘 몰랐다면 우리를 오늘 마태가 기록되어졌던 마태복음 2장의 또 요셉과 마리아의 삶의 관점을 바라보면서 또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났던 그 일들을 또 하루를 살아가면서 묵상하는 축복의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지금은 힘들지만 지금은 다 말할 수 없고 또 지금은 또 알지도 못하지만 말도 할 수 없는 그런 삶에 주어진 시간들을 가난한 목수와 같이 나그네 삶 속에서 혹시 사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약속하셨던 창세전에 감추어졌던 또 함께 하셨던 아버지와 아들의 그 함께 하셨던 영화와 영광을 우리에게 동일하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 은혜 가운데 오늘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능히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는 믿음으로 기도하고 성령의 인도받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쭉 보면 분명히 이 이야기는 그 요셉과 마리아는요, 자기네게 일어난 사건들을 분명히 알지 못했습니다. 그냥 닥쳐지는 사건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급박하게 이끄시는 성령의 강권적인 인도하심을 따라 그냥 하루하루를 산 것뿐이 없어요. 그래서 생명을 구원받았고 그 다음에 그 삶 속에서 삶을 인도받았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큰 시간표 속에서는요, 그게 바로 역사적인 의미 있는 사건들이었고 계획하시는 이유 있는 사건들이었습니다.
오늘을 다 이해하지 못해도 우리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오늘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맡기며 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